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이일 지금 세 시 사십 분인데요. 낮잠을 자고 간식을 먹고 나연이가 성경책을 막 가지고 왔어요. 그래서 성경책을 갖다가 원장님한테 갖다 주면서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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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 찬양하라고 막 가르치고요. 원장님 성경책 챙겨주고요. 어, 나연이 이제 뭐 해요? 뭐 해요? <laughs> 와, 오늘 하나님의 음성이었어요. 예수님 감사해요. 이 세 어린 천사들 하나님이 기뻐하는 천사들로 자라고 있어요. 코! 코 닦을까? <laughs> 지금 자고 일어나가지고 이제 머리 빗기 전이에요. 그래서 머리가 엉망이에요. 아주 머리 다 빗겨서 예쁘게 또 해놓은 모습 보여드릴게요. 그럼 원장님 거, 원장님 거 주세요. 응, 어, 고마워.
부탁드려요.
어, 그랬어요?
안 돼요?
어, 그랬어요? 응.
돼요?
음, 그랬구나. 음. 어, 그랬어요? <laughs> 어, 그랬어요? <laughs> 예수께로 가면 하연이는 기뻐요. 오, 고마워. 걱정 근심 없고 정말 즐거워. 예수께로 가면 나연이는 기뻐요. 봄이와 같은 아이, 하연이와 같은 아이, 하윤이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. <laughs> 어, 그랬어.
음. 아고. 끝. <laughs>